삼삼삼 큐브는 여러가지 큐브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큐브입니다. 삼삼삼 큐브에서 사용한 공식 등을 외워두고 응용한다면 다른 이이 큐브, 미러 큐브, 마스터 몰픽스 큐브 등을 어, 해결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단계는 윗면에 흰색 십자 모양을 만드는 것인데요. 이렇게 흰색 면이 있는 엣지 조각들을 모아 어, 이곳에 흰색 십자 모양을 만들겠습니다. 교재에는 총 네 가지의 솔루션이 있는데요. 어, 경우에 하나씩 경우에 따라 어, 움직이는 것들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흰색 조각이 정면에 중앙에 있을 때입니다. 이때는 어, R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R 올라왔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흰색 엣지 조각이 바닥에 있을 때입니다. 흰색 면의 바닥에 있을 때 요걸 R을 한 번, 두 번 반복해주면 올라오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케이스에는 윗면에 이런 식으로 흰색 조각이 있을 때 이 흰색을 윗면이 오도록 돌려보겠습니다. 자, R prime, E prime, R prime 흰색이 올라왔습니다. 자, 세 번째 케이스는 어, 바닥에 면에 있을 때 이 조각을 올라오게 하는 건데요. 이 조각이 이쪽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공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흰색 조각이 옆으로 가게 두고요. R, E prime, R prime. 자, 이렇게 하면 흰색 십자 조각이 맞춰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다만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눈으로 보고, 눈으로 보고 돌리면서 어디 올지를 먼저 생각해서 움직이는 것이 어, 공식을 사용하는 것보다 더 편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올리면 올라옵니다. 공식보다는 눈으로 보고 이동하는 위치를 미리 가늠해서 어, 움직여 보는 것이 어, 훨씬 쉽습니다. 이 단계 흰색 엣지 조각과 옆면의 센터 조각 맞추기. 이번 단계에서는 흰색 엣지 조각과 옆면의 센터 조각을 보시는 것 같이 동일한 색상으로 맞추는 단계인데요. 이렇게 바뀐 색상을 엣지 조각을 움직여서 센터와 동일한 색상으로 맞추면 됩니다. 교재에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첫 번째 케이스는 요 조각과 요 조각 두 개의 위치를 바꿔 동일한 색상을 맞추는 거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요 조각과 요 조각의 위치를 바꿔서 동일한 색상이 나올 수 있도록 맞추는 것입니다. 이번 경우에는 이 엣지 조각과 이 엣지 조각의 위치가 바뀌면 센터와 동일한 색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에 있는 첫 번째 공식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꾸고자 하는 두 조각의 정면에 놓고요. R, R, D prime, F, F, D, R, R. 자, 이렇게 하면 조각이 맞는 색, 동일한 색상으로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번 단계 같은 경우도 공식을 사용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눈으로 보고 움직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 조각이 파란색이 와야 되는데 초록색이 와 있으면 파란색을 찾습니다. 파란색을 찾아서 바닥에 놓고요. 동일하게 파란색과 맞춘 다음 올려주면 동일한 색상이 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초록색 면에 있는 엣지 조각을 찾아서 맞춰주고 이렇게 올려주면 동일한 색상의 조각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일, 이 단계 번외편. 이번 번외편에서는 일 단계 흰색 십자 맞추기와 이 단계 엣지와 센터 조각 동일한 색상 맞추기, 이 두 가지를 공식을 사용하지 않고 눈으로 보고 직접 맞추는 것을 설명드릴 건데요. 어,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센터와 동일한 색상의 엣지 조각을 맞춰서 이렇게 눈으로 보고 올려주면 동일한 색상을 맞출 수 있습니다. 자, 또 주황색의 경우 여기 있네요. 주황색을 올려서 맞춰주고 다시 올려줍니다. 동일한 색상이 되었죠. 자, 다음 맞출래는 파란색이 있네요. 파란색도 마찬가지로 돌려주면 맞게 됩니다. 자, 이제 빨간색을 맞출 건데요. 빨간색 요 두 조각을 정렬시킨 후 여기로 넣어서 맞춰보겠습니다. 이때는 이렇게 돌려서 흰색이 여기 오게끔 되겠고요.
이렇게 눈으로 보고 대략적으로 짐작을 해서 흰색, 빨간색 센터와 빨간색 엣지를 맞춘 후 흰색이 위로 오게끔 이렇게 맞춰줄 건데요. 지금 파란색이 다시 틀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색을 맞춰주고 이렇게 돌려주면 센터와 엣지 그리고 흰색 십자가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단계 흰색면 코너 조각 맞추기. 이번 단계는 흰색 면에 네 개의 코너를 모두 흰색으로 맞춰주는 단계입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흰색 면이 바닥, 바닥에 오도록 뒤집어서 윗면에 노란색이 오도록 하고 공식을 사용하여 맞춰주면 됩니다. 코너 조각이 어, 올 때는 주의할 점은 인접한 색상과 동일한 코너 조각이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황색과 초록색인 코너 조각이 와 초록색과 주황색이 동일한 색상이 맞춰줘야 합니다. 어, 이번 경우는 첫 번째, 교재에 있는 첫 번째 공식을 사용하면 되는 케이스입니다. U, R, U prime, R prime. 자, 동일한 색상의 코너 조각이 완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다른 코너 조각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초록색이 있다면 이렇게 위치를 옮겨줘서 이 코너 조각이 이곳에 오도록 하여주면 됩니다. 어, 교재에는 세 가지 공식이 있는데요. 음, 외우기가 어렵다면 한 가지 맞는 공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R, U, R prime, U prime. 지금 제가 사용한 공식을 여러 번 반복하면 맞게 됩니다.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자, 이렇게 보면 어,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파란색과 빨간색 이 큐브 조각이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조각이 이쪽으로 오면 됩니다. 여러 번 사용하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삼 단계 번외편. 이번 편에서는 흰색 면에 네 코너 조각이 흰색이 오도록 바꾸는 것인데요. 이때 일 층도 동일한 색상이 올 수 있도록 어, 바꿔줘야 합니다. 자, 삼 단계에서는 흰색 면이 밑으로 갈 수 있도록 큐브를 뒤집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음, 코너 조각에 올 코너 조각을 찾아서 넣어주면 됩니다. 삼 단계에서는 어, 맞는 공식 한 가지만 사용하면 맞출 수 있는데요. R, U, R, U, 요 맞는 공식 하나를 여러 번 반복해서 맞출 수 있습니다. 먼저 어, 빨간색과 초록색이 있는 흰색 코너 조각을 찾았습니다. 이걸 이렇게 돌려서 빨간색 코너 센터와 초록색 센터가 있는 곳에 가운데 정렬을 시켜주시고요. 요게 요 아래로 내려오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요때는 요렇게 바로 내려와서 맞출 수 있을 때는 공식을 사용한다기보다는 바로 내려서 동일한 색상에 맞춰주고요. 얘가 잠시 피해 있고 다시 이쪽을 회복시킨 후 다시 얘가 돌아오면 어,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주황색과 초록색이 있는 흰색 코너 조각을 찾았는데요. 얘는 어, 이렇게 돌아가야 됩니다. 요때 아까 얘기해 주신 맞는, 드린, 말씀드린 맞는 공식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자, 맞는 공식을 사용하여 보겠습니다. R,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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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U. 자, 네 번 반복했더니 이렇게 맞게 되었습니다. 자, 파란색과 주황색이 있는 코너 조각을 다시 여기다 넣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맞는 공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R, U, R, U, R, U, R, U, R, U, R, U. 자, 맞춰줬지요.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내려오면 되는데 이번에도 공식을 사용하기보다는 눈으로 보고 맞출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내려서 피해주고 다시 올라와서 다시 돌아와 주면 자, 맞춰줬습니다. 흰색 면과 일 층 그리고 센터 조각까지 맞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 단계 이 층 엣지 조각 맞추기. 이번 단계는 이 층을 모두 동일한 색상으로 맞추는 단계인데요. 어, 엣지 조각에 동일한 색상이 오도록 어, 큐브를 맞춰주면 됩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요 위에 조각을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돌려서 색상을 맞추는 단계인데요. 음, 지금 같은 경우 빨간색이 정면에 있고 위에 파란색이 있다면 이 조각이 왼쪽으로 와서 빨간색과 파란색의 동일한 색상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 경우 왼쪽으로 와야 하기 때문에 교재에 있는 두 번째 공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U prime, L prime, U, L, F prime, L, F, L prime. 자, 여기 위에 있던 것이 이쪽으로 와서 동일한 색상의 엣지 조각으로 맞춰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초록색과 주황색입니다. 초록색과 주황색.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교재에 있는 첫 번째, 첫 번째 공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U, R, U prime, R prime, F, R prime, F prime, R. 자, 위에 있던 것이 오른쪽으로 와서 어, 동일한 색상의 맞은 엣지 조각이 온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빨간색과 초록색. 자, 빨간색과 초록색. 이번에도 오른쪽으로 와야 됩니다. 교재에 있는 첫 번째 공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U, R, U prime, R prime, F, R prime, F prime, R. 자, 맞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맞추고 여기 주황색과 파란색 조각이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오른쪽으로 와야 하기 때문에 첫 번째, 교재에 있는 첫 번째 공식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 R, U prime, R prime, F, R prime, F prime, R. 자, 이 층이 모두 동일한 색상으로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단계 윗면 십자 모양 맞추기. 이번 단계는 윗면에 노란색으로 십자를 만드는 단계인데요. 어, 이번 단계는 공식이 한 가지입니다. 이 공식을 사용할 때마다 윗면에 노란색 십자가 하나씩 완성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 가운데에 흰, 노란색 하나가 있을 때는 공식을 어, 여러 번 사용해야 되고요. 공식을 여기서 한번 사용하면 뒤집어진 니은자 조각이 되고요. 또 한번 사용하면 어, 빼기 모양이 되고요. 또 한번 사용하면 더하기 모양이 돼서 십자 모양을 맞출 수 있습니다. 만약 큐브를 맞춘 뒤에 빼기 모양이나 더하기 모양이 나온다면 공식을 한 번 또는 두 번 사용하면 바로 완성이 되는 케이스가 됩니다. 여기에서 교재 하단에 있는 공식, 뒤집어진 니은자를 뒤집어진 기역자로 만들, 만들어서 바로 십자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공식도 있는데요. 공식을 외울 수 있다면 두 번째 공식까지 외워주면 좋고요. 어, 아니면 첫 번째 공식만으로 어, 풀어볼 수 있습니다. 자, 요때 먼저 가운데에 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 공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이렇게 하였더니 니은자, 뒤집어진 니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공식을 사용하면 빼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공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 이때 주의할 점은 니은자, 뒤집어진 니은자 모양으로 맞춰놓고 공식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이때 이렇게 돌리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공식을 사용하게 되면 어, 완성되지 않습니다. 자, 맞춰놓고요. 공식을 사용하여 보겠습니다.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자, 빼기 형태가 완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식을 한번 더 사용해 보겠습니다. F, R, U, R prime, U prime, F prime. 이렇게 해서 흰색 십자 모양이 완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전체가 면이 노란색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 이런 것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육 단계 윗면 색깔 맞추기. 이번 단계에서는 윗면을 모두 노란색으로 맞추는 단계인데요. 어, 이때 케이스가 총 세 가지가 나옵니다. 교재에 있는 세 가지 케이스처럼 나오면 어, 공식을 사용하여 맞출 수 있는데요. 공식은 한 가지입니다. 첫 번째 케이스가 나왔을 때 공식 한 가지를 사용하면 두 번째 케이스 중에 있는 하나의 형태가 되고요. 또 공식을 사용하면 세 번째 케이스에 있는 형태가 되고, 거기서 한 번 더 공식을 사용하면 윗면이 모두 노란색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저는 어떤 케이스인지 볼까요? 노란색 두 개가 오른쪽을 향하고 있고요. 하나가 정면에 또 하나가 뒷면에. 어, 첫 번째 케이스의 두 번째 그림과 동일한 형태가 되었습니다. 자, 이때 공식을 한번 사용하여 두 번째 케이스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알더블유, U, R prime, U prime, 알더블유 prime, F, R, F prime. 자, 이렇게 맞췄더니 음, 노란색 하나가 하나, 둘, 노란색이 두 개가 있고요. 요게 어, 두 번째 케이스의 첫 번째 그림, 노란색 하나가 정면에, 노란색 하나가 오른쪽에 있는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한번 또 사용하여 케이스 삼의 모양과 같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더블유, U, R prime, U prime, 알더블유 prime, F, R, F prime. 자, 이렇게 대포처럼 만, 모, 생긴 모양의 세 번째 케이스, 노란색 하나가 정면에 또 노란색 하나가 뒷면에 있는 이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 케이스에서 공식 한 번만 더 사용하면 윗면 전체가 노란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알더블유, U, R prime, U prime, 알더블유 prime, F, R, F prime. 노란색 흰면이, 노란색 면이 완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칠 단계 윗면 코너 조각 맞추기. 이번 단계에서는 엣지 조각이 아닌 코너 조각, 네 개의 코너 조각을 먼저 맞춰서, 어, 맞춰서 완성하는 단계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파란색 두 개의 코너 조각이 여기 있는데요. 이렇게 돌려보면 파란색 코너 조각의 센터 조각과 동일한 색상으로 완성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보면 노란색과 주황, 초록색과 주황색이 이쪽으로 가야 되고요. 빨간색과 초록색이 이쪽으로 가야 돼서 요 두 개가 자리를 바꿔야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는 공식을 한 번만 사용하면, 어, 코너 조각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공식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공식을 사용하게 되면 요 조각과 요 조각 두 개만 위치를 바꾸게 됩니다. 자, 만약에, 어, 다른 형태라면 요 왼, 오른쪽에 두 조각이 위치를 바꿔서 완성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주고 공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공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R, U, U, R prime, U prime, R, U, U, L prime, U, R prime, U prime, L. 자, 이렇게 해서 빨간색, 초록색, 주황색, 파란색 모든 코너 조각이 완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 단계 윗면 엣지 조각 맞추기. 자, 이제 마지막 단계로 엣지 조각을 맞춰서, 어, 전체 색을 동일하게 만드는 단계입니다. 자, 이때 공식이 한 가지 제공이 되는데요. 이 공식을 사용하면 윗면을 놓고 봤을 때 요 아래 면에 있는 게 위로, 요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게 아래로, 이렇게 세 개가 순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어, 한쪽 면이 맞은 면을 왼쪽에 놓고 요 세 개의 블럭을 움직여서 엣지 조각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면 빨간색이 한번 공식을 사용하면 요 뒤로 갈 텐데 요렇게 되면 초록색이라서 틀립니다. 그래서 또 한번 사용하면 요쪽으로 와서 완성이 될 텐데요. 그렇게 놓고 보면 공식을 총 두 번 사용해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공식을 그럼 한번 먼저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맞은 면이 왼쪽에 놓-, 가도록 다 놓고요. 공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R, R, U, S prime, U, U, S, U, R, R. 아까 이쪽에 있던 빨간색이 뒷면으로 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공식 한 번만 더 사용한다면 초록색이 뒤로, 빨간색이 오른쪽으로, 파란색이 아래로, 이렇게 해서 어, 큐브가 완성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공식을 한번 더 사용해 보겠습니다. R, R, U, S prime, U, U, S, U, R, R. 자, 큐브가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